동충
하초 준비 스타트!
준비 스타트!
가자!
가자! 좋아, 지름길 탔고요.
어! 아이, 이런!
빠르다 빨라! 가자!
안돼, 기다려!
좋아 좋아, 여유로워! 이대로 가자!
아, 빨리 좀 가! 거기서 뭐해!
천천히 오세요. 먼저 갑니다.
아니, 왜 보이지가 않냐고!
가자, 쏙 들어가자, 쏙!
아니, 난 어디 있어! 아니, 거기서 뭐하냐고!
자, 제 건 지금 음속 돌파 직전입니다. 뒤에서 누가 쫓아올 수 있을까요?
아, 좀 빨리 와!
제 건 지금 날개를 달린 것 같습니다. 너무 빨라요.
아니, 내 건 뭐해!
뒤에서 오려면 아직 멀었죠?
아니, 왜 보이지가 않냐고!
좋아요, 좋아.
아, 이게 뭐야! 아, 빨리 가! 빨리! 아직 몰라! 빨리 와, 빨리!
이미 끝난 게임입니다. 포기하세요. 자, 내려갑니다.
아니야, 포기하지 마!
내려가요.
끝까지 따라가!